어, 이번에 좀 가족들, 지인들 만나셨어요?
예, 뭐 저도 이제 추석 때 사실 우리가 친인척들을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자주 보지 못하는데 이제 사실 뭐 정치 얘기를 잘 안 하죠.
네.
근데 안 하는데 아무래도 저는 또 제가 이제 정치에 몸을 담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국민의힘이 핫- 핫하다 보니까 음.
음. 네.
이제 많은 걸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뭐 왜 그런 거냐, 뭐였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고 또 걱정도 많이 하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민심을 저도 청취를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느끼기에는 뭐 국민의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심이 높은 거는 맞고 그러나 국민의힘도 참 마음에 차지 않고 또 민주당도 마음에 차지 않는다라는 것이 저는 이제 중론으로 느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대한 문제 제기는 아니 왜 두 번 선거 다 이겨놓고 왜 갑자기 당내 지도체제를 흔들어가지고 이 사단을 만드느냐.
음. 예.
그래가지고 왜 집권여당에 대해서 그 예를 들면 정부를 잘 뒷받침 못한다 지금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럼 지도부를 왜 흔들었냐. 또 이런 고민이 끊이진 않는 겁니다.
음. 예.
그리고 민주당에 대해서는 사실 아직도 대선과 지선 패배에 대해서 어떤 성찰을 했느냐. 왜 성찰도 없이 또 이재명 대표가 또 대표가 돼가지고 이 대선에 대해서 연장전의 그 피로감을 왜 자꾸 국민들한테 주느냐.
음. 음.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양당의 정치 구조나 이런 행태가 이제는 좀 국민들의 신뢰를 많이 잃었고 이제 회복하기 참 어려운 단계에 이르지 않았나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네. 음. 어. 예, 예. 어, 이 판 사 판 둘째 판으로 넘어갈게요. 시간상. 아, 국민의힘 운명가를 가처분 변수입니다. 국민의힘이 이제 내일 바로 가처분 심리 있는데 이번에도 결정까지 좀 시간이 걸릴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 지난번에 일 차 가처분 때가 이제 가장 핵심적이었던 결정이었는데요.
예.
당시에는 심리기를 진행하고 한 열흘 정도 걸렸습니다.
음. 예.
그래서 열흘 정도 걸렸기 때문에 이제 내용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시간을 많이 썼던 것인데 이번에도 내용 판단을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이번에는 지난번과 내용은 똑같고요.
네.
오히려 당헌 당규를 개정을 해가지고 법원 판단을 뒤집는 지금 그런 비대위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혹을 하나 더 붙여서 가는 셈입니다.
어. 예.
그래서 과거에 그 결정문에서는 헌법의 팔 조 이 항을 문제 삼았다면 지금은 헌법 제십삼 조에 나오는 참정권에 대한 소급 제한 금지, 그리고 이십오 조에 나오는 공무담임권이라는 기본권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가지고 있는 그 개인의 권리라는 것이 사적 권리가 아니라 헌법이 부여한 기본권에 해당이 되거든요.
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당헌을 개정하는 절차에 있어서도 이것이 전당대회의 권한인데 이거를 전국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과거에 그렇게 했으니까 지금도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겠습니다만은 그것이 받아들여지느냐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과거에는 이견이 없기 때문에 전국위에서 권한은 없지만 미리 하고 전당대회에서 추인했던 건데 이번에 이견이 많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종합적인 판단이 나올 것으로 보여서 한 열흘 정도 저는 걸리지 않을까.
어, 이번에도 열흘 정도.
예, 비슷한 판단에 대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국민의힘에서 가처분 이거 신문 연기 요청 검토하고 있다는데요.
뭐 아무래도 뭐 송달이 늦었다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를 내세우고 있는데 사실은 사실관계가 동일하거든요.
음.
그리고 당헌 당규 바꾸면서 사실 뭐 내용에서 이게 달라진 것들은 없어요.
예. 음.
그래서 뭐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주장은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분에 대해서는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이준석 대표 측에서도 기일을 오히려 앞당겨달라는 신청도 했는데 그거 판사님이 거부하셨거든요.
네. 아. 아, 네네.
그러니까 똑같은 논리로 이걸 늦춰달라는 것도 아마 거부를 할 가능성이 높다.
음.
그래서 공정하게 심리를 하는 걸로 하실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예. 앞서 천하람 혁신위원은 이거 송달 안 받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피한 것 같다, 도망 다닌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복싱으로 치면 이제 도망다니 이제 아웃복싱 같은 건데 뭐 도망다녀봤자 링 위에 있는 것이고 어쨌든 시간이 차면 뭐 누가 이기든 지든 결과는 나오기 마련입니다.
아. 예. 어. 네, 예. 임세은 전 대변인 이번 가처분 결과 어떻게 전망하세요?
아, 여기 전문가가 계신데 제가 어떻게 감히 전망을.
어, 꼭 법정, 법정 같았어요. 예.
<laughs> 네, 아, 뭐 저희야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그냥 뭐 보도나 이렇게 국민의힘에서 입장 나온 거 정도 수준으로밖에는 잘 알지는 못하고, 뭐, 그러니까 일부 법률 하시는 그 법조 전문가들은 이게 오십 대 오십까지 나올 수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예, 예. 어, 그래요?
그런 말도 저는 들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 좀 다른 의견을 일부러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네네.
그리고 그런 의견도 사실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이번 가처분 심리를 다시 하는 게 뭐가 의미가 있냐.
어, 어,
이거는 사실 경찰이 이준석 압수수색, 아, 영, 영장도 기각됐다는데 이건 사실상 이쪽에 힘을 주는 거 아니냐.
음,
뭐 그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네, 상당히 재밌는 게 뭐냐면은 초, 이제 첫 번째 가처분.
음. 네네.
지금은 뭐 이, 삼, 사 차가 왔는데 이거는 일괄해서 하는 거니까 이 차라고 보면은 일 차 가처분 때 많은 율사 출신들 전현직 의원들이 나와가지고 뭐 내가 판사 출신이다 뭐다 이렇게 권위를 내세워서 이거는 무조건 기각이다라고 뭐 이렇게 설득이 잘 안 되지만 그냥 자기 경험에 비춰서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예. 네네. 예. 어, 네. 그렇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제 지금 이제 이 차 가처분은 일 차를 보고 나다 보니까 지금은 한 언론에 보도되는 거 보면 한 반반 정도로
예.
네.
예.
많은 분들이 의견을 바꾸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는 뭐 법과 원칙대로 재판부가 양심에 따라서 판단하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마 일 차 때는 이게 인용될지 모르고 어, 설마 인용되겠어?
음,
하는 마음에, 왜냐하면 지금 당, 어쨌든 대통령과 이준석 대표의 싸움처럼 보여지는데 당연히 대통령의 힘이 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정치적 고려로 이건 보통 인용이 안 될 거다라는 의견이 더 실렸던 것
네. 음,
거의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같은데 이게 예, 저도 그렇게 들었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인용이 되니까 본인들도 놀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근데 왜 반반이냐면 이걸 다 뒤집을 수 있는 명분과 근거가 사실 없어서 이게 다시 인용이 안 될, 아, 인용이 될 거다.
음.
이렇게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오히려 지난번 인용이 어, 놀라웠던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이 뒤처리를 많이 잘 해놨을 거다.
아, 뒤처리?
뭐 그런, 그러니까 뒤에 작업을 해놨을 거다.
<laughs> 아하.
소위 이른바 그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아, 썰. 예, 예.
그래서 반반이다. 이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예, 예. 이거는 미확인 썰입니다.
네네. 아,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 그냥 어디서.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 이준석 대표가 십육 일에 경찰 소환 앞두고 있잖아요. 가세연하고 얽힌 무고 이 부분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근데 이게 사실 그 참 징계를 갖다가 또 한 정치인에 대해서 생명을 끊겠다라는 이런 당의 시도가 얼마나 국민들께 참 보일지 의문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 징계라는 것이 요즘 뭐 매일 징계 징계 나오니까 너무 우리가 이게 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 거 아닙니까?
네. 음.
징계라는 걸 통해서 한 당에 있는 사람을 축출하기 시작하면 아마 그 다음 차례를 다 기다리고 있을걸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민주주의에 반하는 행동인지를 먼저 저는 짚고 싶고 사실 그 전부터도 계속 예견됐던 결과입니다.
예.
뭐 이 경찰 조사에서 소위 말하는 그 성, 성상납이라는 그 조사에서 뭐 공소권 없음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뭐 내용은 있는데 뭐 시효가 지나서 처벌 못한다 이런 식으로 모욕을 주고 그 모욕을 준 걸 가지고서 또 이제 이 뒤에 따라붙는 명예훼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무고로 갖다가 기소해서 결국은 제명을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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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답정너 제명이에요. 그냥 답은 제명으로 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살다 살다가 이렇게 답을 정해놓고 제명하는 건 정말 처음 봅니다.
네네.
물론 과거에 와이에스 대통령을 그 독재 정부에서 그 제명을 해가지고 부마항쟁으로 이어진 예가 있지만은 저는 그거 외에는 이렇게 답을 정해놓은 제명이 있었는가 일단 의문이 들고 만약에 이거 무고에 대해서 기소를 하면요.
음. 예. 음. 음.
이거 저는 법원 가면 무조건 백 퍼센트 무죄 나온다고 제가 백 퍼센트 확신을 합니다.
아, 그래요? 음. 어.
왜냐하면 무고라는 것은 목적범이기 때문에 허위의 사실을 가지고 누구를 이제 무고할 고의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예. 음.
그래서 고의보다 한 단계 위기 때문에 이거 입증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국민의힘 지금 목표는 기소잖아요.
근데 이제 기소하면 뭐 합니까?
징계 때문에.
그 다음에 한 육 개월 있다가 일 심 재판에서 무죄 땅땅땅 때릴 텐데 그 역풍을 어떻게 감당을 하려고 합니까?
어. 아, 예.
뭐 총선이 뭐 이천이십사 년도에 있는데 그 앞에 지금이라도 빨리 대표해서 내몰기 위해서 제명을 이제 시도하는 건 좋은데 아, 일 심 판결이 곧 나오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이런 무모한 짓을 계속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것은 우려스럽고 매우 걱정스럽고 마지막으로는 이것이 정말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꼭 이거 무고 안 가더라도 발언이라도 문제 삼아서 지금 뭐 징계를 하겠다는 것인데 이거 얼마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태입니까?
음.
그래서 저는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음. 예. 그 이준석 대표 변호인단에 계시니까 한 가지 더 여쭤보면 변호인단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닙니다. 제가 이준석 대표의 변호사 대리인은 아니고 당원들의 대리인이었죠.
아, 예.
예, 네.
어쨌든 그 뭐 법률, 법률적인 거 많이 담당하시잖아요. 뭐 가처분할 때도 계속 <laughs> 아, 꼬리 빼시는 거예요.
뭐 그냥 외부 자문자 <laughs> 정도 되는 거죠.
왜 그래?
답을 주세요, 얼른.
<laughs> 이긴다며요.
<laughs>
<laughs> 아니, 딴 게 아니라 그 만약에 추가 징계까지 이제 만약 기소가 된다면 이준석 대표가 추가 징계까지 이제 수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뭐 대응책이 있습니까?
네, 네.
또?
근데 이제 징계는요, 그때 그 윤리 때, 그때 징계가 한번 있었고, 이것도 또 두 번째 징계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첫 번째 징계에 대해서는 가처분을 안 했어요.
어.
그리고 그때 저도 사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뭐 얘기를 할 때 저도 그걸 안 했으면 좋겠다 얘기는 했거든요. 왜냐면 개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가처분으로 들어가는 게 경솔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이거 이 차 징계는 탈당 내지는 탈당 권유 내지는 제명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네. 예. 음. 예, 예.
그러면 당에서 내쫓는 건데 이거는 가처분으로 다툴 만한 실익이 크고 저는 법원 들어가면 이것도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음. 아, 그래요. 예.
명쾌하십니다.
네네. 음.
자꾸 제명 제명 얘기가 나오니까 제가 계속 뜨끔뜨끔하고 <laughs> 있어요.
그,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저희 당대표가 제명 얘기하니까 저희가 당대표 이름이 제
저쪽은 이제 스펠링이 다르기 때문에
아, <laughs> 아, 어이와 아이를 어떻게
이재명 <laughs> 대표라서. 네네.
요즘 제명이라는 단어가 하여튼 너무 남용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구분해서 발음을 해야 되는데. 네. 예, 예. 이 이제 상황들 때문에 이제 신당 창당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임세은 전 대변인은 신당 창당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당장은 당연히 그렇게 되기는 불가능할 거라고 여겨지고, 그리고 설마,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 늘 이야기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본인이 신당 차릴 리는 없다.
음, 네. 예.
그건 뭐 유승민 전 대표도 막 비슷한 취지로 이야기하셨던 것 같고요.
음,
그 예전에 그 이른바 바른, 바른미래당 나가서 어 한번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었고 그 당시에 그 나갔기 때문에 뭐 민주당한테 좋은 일을 해줬다, 총선 압승시켜줬다라는 여러 가지 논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뭐 저희 당도 예전에 이제 국민의 당으로 한번 이렇게 분당됐던 경험도 있고 해서 아마 양당이 신당 창당을 하기는 조금 뭐 정치적으로 고려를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이제 다만 요 부분은 좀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이거는 그냥 그냥 개인적 의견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과거를 비추어 봤을 때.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저희가 이제 총선쯤 되면 어 예를 들어 이준석 대표가 대표로 쭉 간다는 전제를 한다면 이 지금과 이른바 윤핵관이었던 분들이 다음 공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안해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러면 총선에 어 조금 가까이 가서는 그런 공천이 안 될 거라는 우려로 미리 이제 선 창당을 할 수도 있는 게 아니냐라는 뭐 여러 가지 뭐 네네 그런 부분은 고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그때 가서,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